사진 편집이 아까 이미지의 글자를 다 지웠다면 이제 썸네일 크기처럼 똑같이 똑같은 크기로 잘라야 되는데 그 자르는 걸 알려드릴 거예요. 사진 편집에 들어가셔서 아까 자른 이미지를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면 이미지의 각 크기별로 맞게 해야 되는데 오른쪽에 자르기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제가 지금 지정해 놓은 게 있는데 이걸 없애볼게요. 그렇게 되면 맨 처음에 키시면 이렇게 빈 화면으로 나오실 거예요. 그러면 화면 비율을 좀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일 대일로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거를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마우스로 드래그를 하시면 이렇게 크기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. 지금 이렇게 천 곱하기 천으로 되어 있는데 이 사이즈가 저희 썸네일 사이즈랑 똑같거든요. 그래서 이 크기로 지정을 하시고 오른쪽에 보시면 선택 영역 저장이 있거든요. 이걸 클릭하시고 그다음에 폴더를 어, 요거 이미지, 자른 이미지만 따로 모은다 생각하시고 하시거나 아니면 확장자를 조금 다르게, 이미 이름을 좀 다르게 해서 저장을 할 수 있는 걸로 한번 해보시면 저장 누르시게 되면 이 선택된 영역만 이미지가 저장되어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따로 건드릴 필요가 없고 위 아래로 내리시게 되면 똑같은 크기의 이미지로 저장이 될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쭉 몇 개를 다 하시면 폴더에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장이 되실 거예요. 그래서 이걸 그대로 사용하시는 게 아니고 이건 지금 이미지가 너무 어두우니까 미리 캔버스에 가져와서 보정 작업을 하시고 사용하시는 게 좀 더 좋습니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.